여러분 안녕하세요. Welcome, welcome back. 자, 영단어 외워질 수밖에 없도록 발음과 동시에 철자도 같이 잡아드리고 있죠. 자, 오늘은요, 예, 아이씨로 끝나는 것들 앞에 좀 묶어봤고요. 뒤에는 네, 역시 그냥 씨이 이런 식으로 오늘 전체 열 단어 모두 씨이로 끝납니다. 네, 포인트는 이제 여러분 백구십일 번 포함해서 딱 열 개 남았습니다. 네, 열 개 딱 끝나고 나면 여러분 또 뿌듯하실 테니까 오늘도 집중하시고 건강 함께 챙긴다는 느낌으로 출발! Number one. 자, N I C E. 먼저 발음은 예, nice 아니죠. 해보세요. 나만 커다랗게 해보세요. Nice. Nice. 예, 이거 nice 이거 아니에요. Nice. 나를 커다랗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외우는 방법은요. 옆 사람한테 이게 좋은이란 뜻이에요. 좋은. 그래서 옆 사람한테 나 있으니까 좋지? 나 있. 나 있으니까, 나 여기 있으니까, nice 좋지. 그래서 좋은. 예를 들면 좋은 하루 되세요. Have a nice day. Have a nice day. 사람한테도 쓰일 수 있고요. 어, 그 사람 참 사람 좋아요. 이렇게 얘기할 때는 he's nice. He's nice. 나, 이, 스, 스, 치아를 갈듯이 nice. 이 번 rice. R I C E는 일 번의 nice가 생초보 단어라면 rice는 초중급 단어입니다. 자, 그래서 쌀이란 뜻도 되고요. 밥이란 뜻도 돼요. 왜 영어에서는, 영어 문화권에서는 예, 밥이 주식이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밥과 쌀을 구분하지만 예, 영어에서는 예, 그냥 cooked 돼 있는 rice다. 예, 뭐 steamed rice, cooked rice, boiled rice. 예, 그렇게 끓인 쌀 뭐 이런 식이면 그게 예, 바로 밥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문맥에 맞게만 쓰시면 돼요. 발음만 주의하세요. 절대 rice 아니에요. 예, 그거 아니고 라, 라 해보세요. 입술 동그랗게 rice, rice. 이거 많이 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특별히 어려울 거 없습니다. 자, 그래서 쌀, 밥, rice, rice 됐습니다. 삼 번. 자, 가격이란 단어죠. price, price. 이것도 많이 보셨잖아요. 무슨 무슨 price가 어떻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발음만 주의하세요. 푸 라이스가 아니고요. price. R I C E가 아까 금방 쌀이었잖아요. 쌀 가격이 얼마예요? price. 이렇게 기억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price 안에 쌀도 있고 가격도 있더라. 됐습니다. 자, 예를 들면은 어, 가격 좋은데요? 해보세요. Good price.
Good price. 이런 예들을 살짝 들어두시는 게 훨씬 더 기억에 오래 남습니다. 실제 쓰시기에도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어, 그거는 따로 그냥 시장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지금 가격을 써드리진 않았지만 시장 가격이 이렇습니다. 혹은 일반적인 시장 가격은 이렇습니다. 해보세요. Market price. 이거 마케트 아니에요. 마켓도 아니고 market이에요. kit. 이티로 끝나는 단어는 대부분 이렇게 발음이 납니다. 카페트 아니고 carpet. 예, 똑같아요. Market. 아시겠죠? 보세요. Market price. 시장 가격. Market price. 됐습니다. 자, 그래서 예, price가 정리됐고요. Price는 rice랑 같이 한번 맨 처음에 나 여기 있어. Nice. 좋으니까 우리 밥 먹자. Rice. 그 안에 가격은 얼마야? Price. 자, 네 번째 voice. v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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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o. 위치 아랫입술 voice. 목소리란 뜻이죠. 네. 그래서 voice. 내 목소리 voice, voice. 아니면 그냥 voice, voice 하잖아요. 해보세요. Voice. Voice. 목소리란 뜻입니다. 이것도 예를 몇 가지 보아두시면 좋아요. 정말 절 보세요. 음, angry voice. Angry voice. 뭐예요? 화난 목소리. 됐고요. 그 다음에 deep voice. 이거 deep 아니고요. Deep. Deep voice. 빨리 하니까 프 발음이 잘 안 들려요. Deep voice. 그러면 깊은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이런 식의 목소리가 이제 예, 깊은, 예, 낮은 그러한 음성이 되겠죠. 깊은 목소리, 낮은 음성. 좋습니다. 됐고요. 전반부 마지막입니다. 오 번. 자, voice는 발음하셨죠? Voice, voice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오 번. 네, F O R C E도 꽤 많이 우리말에서 한국어화 된 단어로 꽤 많이 쓰세요. Force, force가 있다 모르는데 force 아니고요. 위치 아랫입술 해보세요. Force 해보세요. Force, force. 힘이란 뜻이 해보세요. Force, force. 그런데 얘를 복수 형태로 쓰면 주로 forces, 군대란 뜻도 있습니다. 왜? 힘을 사용하는 것이 무력이자 군대니까. 그래서 무력, 군대, 힘 이렇게 연결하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 armed가 팔, A R M이 팔이란 뜻이지만 팔이 E D 갖춰진, 아, 원래 무기가 없을 때는 팔이 무기가 되잖아요. 그래서 armed가 장착된, 무기를 장착한 이런 뜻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armed forces 그러면은 바로 이게 우리가 이야기하는 군사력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육군, 해군, 공군을 한꺼번에 묶어서 armed forces.
여러분, 이거 Armed Forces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으세요? 앞에 글자만 따오세요. A, F, 그 다음에 Korean Network. 그렇죠? 예를 들면 European Network. 그러면 A F E N, A F K N. 아, 이거 줄여서 에이에프엔이라고도 많이 하잖아요. 예, 그래서 American Forces 할 때 그 American Forces의 비슷한 형태로 Armed Forces, American Forces Korean Network. 그게 바로 에이에프케이엔, 미군 방송이에요. 그래서 바로 Forces가 에이에프엔, 에이에프엔, American Forces Network 할 때 그 Forces가 군대란 뜻이 있다는 거. 예, 그래서 군대란 뜻이 있다는 거 알아두세요. 됐습니다. 자, 그러면 전반부 복습할까요? 따라해보세요. Force, Forces. 됐습니다. 오케이, review time. Number one. 자, 좋은이란 뜻이죠? 나 여기 있어. Nice. 나 있어. 해보세요. Nice. Nice 아니고 나를 크게 nice. 그 다음에는요, 예, 밥, 쌀이라고 할 때는 입술 동그랗게 모으고 rice, rice. 자, 그러면 쌀의 가격이 얼마죠? 그럼 앞에 P만 붙이면 되죠? Price, price. 됐고요. 자, 네 번째는요, 목소리라고 할 때는 voice, voice. 되셨죠? 마지막 다섯 번째, 네, 힘, 무력 혹은 군대란 뜻이 있다는 거 force, force. 후반부 이어집니다. 자, 육 번 씨이로 끝나는 단어죠. Office예요. 이거 발음이 오피스 아니고요. office. 해보세요. 시작. Office. Office. 외우는 방법은요. 어, 사무실 어디야? 어, 요 앞에 있어. <laughs> 자, 앞에 있어. 해보세요. Office. Office. 되셨죠? 네, 어이없지만 그래도 기억은 나실 거예요. 어쨌든 그냥 알고 계신 분들은 발음만 주의하세요. 오피스 아니고 아, f, f, 에, 위치 아래 뉴스 office. 사무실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한 가지만 알아두세요. 근무 시간을 여러 가지 뭐 몇 가지의 표현들이 있지만 저희 사무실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근무합니다. 엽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할 때 office hours라고 해요. Office hours. 보통은 우리 가게 문 여는 시간을 두 가지로 보통 많이 한, 얘기하는데 business hours 그러면은 영업시간, 그게 영업이란 뜻이니까 그 다음에 office hours, 근무 시간 이런 식으로 예, 무엇인가 근무라는 시간을 office hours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전화 같은 거 에이알에스 전화 썼을 때 만약에 예, 영어로 나온다면 거기에서 아, 지금은 아니, 나중에 지금은 아무도 없으니까 예, 나중에 영업 시간대에 전화 다시 주십시오. Please call back. Please call back during the office hours.
Please call back during the office hours. 아시겠죠? 그래서 office hours가 근무 시간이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그걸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 자, 됐습니다. Office hours 근무 시간만 외우세요. 자, 그다음에 칠 번. 이거는 쉽죠. 발음만 주의하세요. 액센트가 police가 아니에요. 해보세요. Police. 리 액센트가 있습니다. Police. Police. 예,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분 그리스에 있는 많은 도시들의 이름이 무슨 무슨 폴리스로 끝나, 끝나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police는요, P O L I <clears throat> 그때는 S예요. Excuse me. 그런데 도시를 잘 질서 있게 유지하려면 경찰이 필요하죠. 그래서 P O L I S라는 단어에서 police에서 P O L I C E가 나왔고요. 이런 단어들이 유럽에 가면 이탈리아에서는 polizia, 그러면 그게 police, police인데 polizia, 그러면 그게 Italian 말로 police, 경찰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police란 단어는 유럽의 여러 언어들의 공통적으로 눈에 띄도록 똑같은 단어들이 너무 많습니다. 아시겠죠? 자, P O L I S라고 쓰는 데도 되게 많고요. 자, 해보세요. Police. 경찰 빨리 불러! 그럼 뭐예요? Call. Call이 뭐예요? Call. C A L L. 전화해. Call the police 해도 되지만 call은 전화한다는 뜻도 되고 부르다는 뜻도 되니까 hey, call the police. 경찰을 불러. Call the police. 아시겠죠? 그래서 칼, 아, 이건 아니지만 그 칼 소리를 약간 머금은 듯한 느낌으로 call the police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팔 번. C H O I C E죠. C H는 합해지면 추 발음이 나올 가능성이 거의 팔십 퍼센트예요. 크로 나는 경우는 끝에 올 경우가 그렇고요. 자, 어쨌든 팔, 구십 퍼센트는 추 발음이니까 초, 그 다음에 이, 그 다음에 스 있는 대로 나죠. C E는 스 발음이에요. 케 뭐 이런 거 아니고요. 해보세요. Choice. 발음이 초가 아니고 초, 초, choice, choice, choice. 아시겠죠? 네. 그래서 여기 양초도 있고 식초도 있고 뭐를 선택할 거야? Choice. <laughs> 여기 여러 가지 식초, 양초, 무슨 초 다 있어. Choice. 아시겠죠? 초 있으니까 빨간색 초인지 파란색 초인지 골라. Choice, choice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C H O I C E 얘는 명사예요. 동사로 쓰이지 않습니다. 골라라는 뜻으로 쓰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choice는 명사예요. 골라 그럴 때는 C H O O S E choose. 아시겠죠? 걔는 choose예요. 됐습니다. 자, 그래서 choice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거기에 예를 들어 드릴까요? Right choice. 올바른 선택. 생각보다 쉽죠? R I G H T. Right 아니에요. Ra, ra. Right choice. Hey, right choice. Right choice. 그렇죠? 올바른 선택. 그 다음에 뭐예요? Wrong choice. 이거 long 아니에요. Ra, ra. Wrong choice.
Wrong choice. 잘못된 선택. 자, 인생은 매 순간마다 선택의 연속이죠. 어떤 선택을 하시건 중요한 건 실수를 해야 그 실수로부터 경험이 생겨서 그 다음에 더 좋은 판단을 할, 예, 그렇죠. 근거가 되겠죠. 그러니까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시라라는 얘기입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에 구 번은요. 해보세요. Justice. 이게 정의란 뜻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이미 just란 단어를 알고 있습니다. 그게 just가 단지란 뜻도 있고요. 그러니까 단지라고 할 때, 그 다음엔 올바른이란 뜻도 있어요. 구부러지지 않고 올바른, 예, 곧은 이란 뜻이죠. just가. 그러니까 곧게 간다, 곧게 가는 상태. 그래서 justice가 뭐예요? 그게 정의예요, 정의. 예, 요거는 중급 정도 되겠습니다. 자, 해보세요. Justice. 그러니까 후반부에서는 뭐 justice나 practice 구십 번 빼놓고는 뭐 다 아셔야 되고요. 전반부도 뭐 force 빼놓고는 다 거의 다 쉬운 단어니까 오늘 나온 단어들은 다 초급에서 초중급 사이에 있더라 라고 보시면 돼요. 해보세요. 정의, justice, justice. 됐습니다. 마지막. 자, practice는 연습하다는 뜻이죠. 발음이요. practice 이렇게 안 들리고요. R 발음 때문에 해보세요. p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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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actice. Practice도 좋지만 practice라고 할 때 알아들을 수 있어야 돼요. 연습이에요. 예, pre, pre, pre. 자꾸만 풀어서 뭔가를 연습하는 거죠. Practice, practice. 아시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습 혹은 연습하다. 그래서 예를 들면 연습 더 해. 영어로 뭐라 할까요? 뒤에 M O R E만 붙이시면 돼요. 해보세요. Practice more. Practice more. Hey, practice more. 좋습니다. 자, 후반부 다섯 단어 점검합니다. 육 번 O F F I C E 절대 오피스 아니에요. Office죠. 해보세요. 사무실 office. Office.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칠 번 경찰이라고 할 때 절대 police 아니죠. Police. 리 액센트 있어요. Police. 그래서 저, 경찰 불러. Call the police. Call the police. 자, 그 다음에 팔 번 예, 여기 양초, 식초, 무슨 초 다 있으니까 빨간 초, 파란 초 중에 골라. Choice. Choice, choice. 됐고요. 선택. 됐죠? 동사는 choose고요. 자, 그 다음에 구 번은 정의라고 할 때는 예, justice. Just가 올바른이라는 뜻이니까 ice만 붙여서 올바른 것 해서 예, 정의. 마지막 십 번은요. 연습, 연습하다 practice까지 하셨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여러분. 건강한 하루 잘 만드시기 바랍니다. See you next time. Bye.